미스터트롯, 하동, 정동원, 대학 졸업까지 장학금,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등에 출연하며 국민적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하동 출신의 트로트 신동, 정동원, 진교초 육 학년 가운데 군에게 대학 졸업 때까지 장학금이 지원된다. 하동군은 지난달 삼십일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정동원 군과 사천 삼천포제일병원이 장학금 지정기탁 약정을 체결했다고 삼 일 밝혔다. 이날 약정식에는 윤성기 군수를 비롯해 김승자 삼천포제일병원장, 정동원 군 및 부친 정용주 씨, 이학희 군의원, 이양호 장학재단 이사장, 이종현 문화환경국장, 서영목 진교면장 등이 참석했다. 이날 약정에 따라 삼천포제일병원은 정군에게 중고등학교 재학 시 매년 이백만 원, 대학교 입학에서 졸업 때까지 입학금을 포함한 등록금 전액을 지원키로 했다. 정군은 약정식 체결 후 장학금 지원에 대한 감사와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 즉석에서 색소폰 연주와 함께 지난번 미스터트롯에서 불렀던 보릿고개를 불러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.